자, 미는 문일까 당기는 문일까?
이건 미는 문.
오케이. 내가 크랙이네 그러면?
1번 미기. 당기는 문이야.
<laughs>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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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보자. 당기는 문이었을 때는 자기가 크랙이지 그러면은.
내가 그러면 쪼고 있고.
내가 백스페이스 체크. 오케이, 이상 없으면 꼭. 아니지, 대각선으로 들어가야지.
아,
크로스라 했잖아. 다시 크랙 잡고 난 백스페이스 체크 2, 3에 신호 주고. 오케이, 바로 그거였어. 웬만하면 크로스로 들어가면 돼.
알겠어요.
적발견.
저 멀리 적 발견.
너무 구애받지 말고 편하게 해. 그냥 사살하면서.
네.
자, 여기는 그렇게 가면 안 되지. 여기 자전거 쪽에 사각이 있었잖아.
여기 적
오케이, 오케이. 여기서 나갈 때 이렇게 나가면 안 돼.
뒤에가 공간이 있으니까.
그치? 그리고 만약에 이렇게 내가 서로 보고 있었으니까 표적 교환해도 되고, 표적 교환 한번 해보자 여기서.
표적 하면 내가 안쪽으로 들어가야 되지.
그치? 까지 와야지. 좀 더 앞으로 와서 해야지. 맞아. 그렇게 해도 되고.
오케이, 잡았어. 건물 안으로 슬슬 들어가 보자.
예.
오케이, 문. 여기는 같은 방향에서 들어가니까 내가 버튼 하면 자기 크로스 들어가면 돼. 맞아, 조금 느렸어. 근데 그렇게 하는 게 맞아.
늦었죠.
자, 여기는 표적 교환하면 되겠지?
고 벽에 걸려, 몸이.
좀 더 앞으로. 맞아, 잘했어. 여기는 이쪽 방 한번 털고 갈까? 이건 미는 문 같지?
미는 문인 것 같아요.
요런 게 약간 corner fed room이라고 이쪽 공간이 별로 없어가지고 이런 경우에는 어쩔 수 없이 이쪽에 붙어서 self door 하거나 뭐 그래야 될 때도 있는 것 같아. 일단
네, 오빠가 지금 크랙 잡고 있는 거네.
저쪽에 최대한 붙어서 열어줘봐. 저쪽으로, 벽 쪽으로 안 가죠? 그치? 내 시그널을 봐야지, 총구 신호.
어, 뭐였지? 아, 내가 열어줘야 되는 건가?
맞아.
맞아, 맞아. 내가 2번이지?
응. 오케이. 잘했어. 일단 요 층을 다 털고 가자.
와, 나 죽었어.
No! 그래. 응, 자연스럽게 넘어가면 돼, 저기. 총구 접고 열어줘야지.
파리.
표적 교환. 좀 더 와야지, 내 앞에까지. 자기는 이쪽, 반대쪽 문 조준하고.
걸리는데?
아, 옆에까지 안 하시는구나. 오케이. 아무튼 일로. Help help. 뒤에 문 닫. 아, 뒤에 좀 봐. 탄창 교환.
아, 놓쳤어.
오케이, 자기도 탄창 교환. Pushing. 밑에. 표적 교환하자. 자기가 계단 봐. 내가 오른쪽 볼게. 아니, 신호 주고 해야지. 오케이. 응, 뒤로 붙어. 내 뒤로 따라 붙어. 이쪽 뒤에 경계하면서 방 하나씩 털면서 가자. 여기 문 닫아놓고 정면 복도 봐줘. 방 털.
어,
오케이, 방으로 들어와. 미는 문일까?
당기는
오케이, 내가 self door 할게. 내가 어쨌든 내가 들어오면 백업으로 같이 들어오면 돼. 여기 표적 교환하자. 자기는 이쪽 문 봤어야 되지.
서요? 아니면 더 오빠 쪽으로 가서?
거기서 이쪽 문 보고 나는 이제 저쪽 복도 보고 있으니까 좀 더 내 쪽으로 와.
네.
내 시야에 안 들어오니까 자기가. 아니지, 아니지. 내 시야 보이는 쪽으로. 오케이, 표적 교환. 오케이. 여기도 표적 교환. 오케이. 응, 바깥쪽 보고.
응, 여기 문 들어갈게. 응, 좀 더 빠르게 들어와 줬으면 좋았지.
조금 늦었다.
응. 표적 교환해서 자기 오른쪽 보고 나는 정면 보고. 그렇지.
몸이 걸려.
여기는 내 총구 신호. 자기가 접어주고. 창 밖에 하나 있었어. 표적 교환. 좋았어. 그렇게 한 거야. 표적 교환하니까 살았지 내가.
그렇네.
여기 들어가 볼게. 어차피 여기는 적 안 보이니까
운전하고 갈게요. 운전이요.
밑으로. 오! 여기로 가야겠다.
적 하나 있다. 죽였어.
오케이. 여기. 이건 미는 문이다. 당기는 문인가?
응? 당기는 문 아닐까?
오케이. 자기가 크랙.
내려왔지 또.
아니야, 잘했어. 그렇게 들어가는 거 맞아.
맨 처음 왔던 데다.
응, 여기 있다. 인텔. 경계 좀.
적소리다. 반대편 봐줘. 자기는. 가까이 와서 표적 교환. 문 보고. 계단 쪽. 맞아.
어허.
이제 감 알겠지. 느낌 알겠지.
쪽지와는 좀 재밌네.
맞아. 적. 탄창 없음. 탄창 채팅을 날리고 있네.
<laughs> 그러네.
여기 컨테이너 박스 뒤로 와. 적 하나 더 있다. 성공! 예.
와와와.